너무 좋은, 좋지, 좋지만 또 인수 앞에서 이렇게 표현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런데 인수가 이제 아 진짜 아니라고, 네가 돼서 너무 좋다고, 자기는 오히려 너무 행복하다고, 그리고 이, 이번 시합으로 인해서 본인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 근데 가게 될 수 있는 사람이 너여서 너무 행복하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네, 어, 황 선수 또 자기 본인은 얼마나 본인도 속상하고 뭐 그럴 거 다 아는데 계속 어, 되게 속이 깊어요. 그냥 저한테 계속 야, 얘는 니만큼 열심히 안 했잖아. 네가 가는 게 맞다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너무 고맙고 저보다도 성숙한 친구인 것 같고 같이 목표로 가는 길이 똑같이, 똑같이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깨부리져야 돼.
엠엠에이는 신체적인 최고점 플러스 경험이 중요합니다.
네.
경험이라는 거는 축구는 일주일에 두 번은 뛰잖아요. 근데 격투기는 많이 뛰면 일 년에 세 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실전을 경험할 수 있는 횟수가 많지가 않아요. 스파링은 또 달라요. 스파링은 아무리 실전에 준하는 그런 강도로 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모든 기술을 다 쓸 수는 없어요. 엠엠에이는 연습 때 모든 걸 다 펼칠 수가 없어. 자기가 가진 기량을. 그렇기 때문에 그 경험이 좀 쌓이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신체적인 상승세와 경험이 합쳐져서 최고점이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입니다.
음.
지금 유주상이나 고석현, 황인수 이 세 선수는 유주상, 황인수 선수가 빠른 구사예요.
황인수.
그리고 고석현 선수가 구삼입니다. 뭐 김태인 구삼, 손진수 구삼 이럽니다. 이 나이대가 경험과 신체적인 이런 것들이 결합돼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나이에 들어온 거예요, 이들이. 그러니까 유주상 선수가 그런 이십팔 초 만에 승리를 거뒀던 것이고, 그리고 고석현, 황인수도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의 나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나이다. 그래서 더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공교롭게도 출신도 다 같단 말이에요.
그쵸. 조금은 다른데 뭐냐면 스타트는 고석현, 황인수 둘은 팀 매드에서 시작을 했죠.
네. 음, 네.
팀 매드에서 시작을 했는데 압구정 팀 매드가 생기면서 그쪽은 이제 위에서 올라와서 준비를 하다가 이게 와해가 되면서 팀 스턴건이 따로 독립이 됐죠.
음.
팀 매드하고. 그리고 이 둘은 떠나오게 되는 거죠. 팀 매드하고는 어느 정도 이제 선이 생긴 거고, 그리고 이 팀 매드가 만들어지면서 유주상 선수는 MMA 제대로 된 훈련을 하기 위해서 합류를 한 겁니다. MMA 훈련만 놓고 보면 조금 먼저 시작을 한 거죠. 황인수, 고석현이. 그러다가 유주상이 합류를 하면서 이제 팀 스턴건 내에서 한솥밥을 먹으면서 같이 성장을 했죠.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성장 과정을 보면 제일 먼저 눈에 띄었던 건 황인수 선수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제일 데뷔가 빨랐을 거예요. 로드 에프씨에서 데뷔를 했고, 고석현 선수는 데뷔는 좀 늦었어요. 근데 MMA 데뷔하기 전에 수련을 엄청 많이 했어요. 원래 이제 유도 선수 출신이거든요.
네.
대학교를 갔다가 중퇴를 하고 MMA 훈련을 시작한 케이스입니다. 데뷔하기 전까지 인턴 기간, <laughs> 수습 기간, 그걸 엄청 오래 가져갔어요.
음.
그러니까 삼보 대회를 막 나가잖아요. 세계 삼보 선수권 금메달을 딴 거예요. 이천십칠 년인가 그래요. 따고 이천십팔 년인가 데뷔를 해요. 그게 데뷔가 늦었습니다. 황인수 선수보다는 좀 늦, 늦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주상 선수는 이천이십일 년에 데뷔를 합니다. 제일 늦었죠. 근데 이 선수는 중간에 자기 사업하고 하기 전에 복싱을 했었기 때문에 기본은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셋이서 같이 훈련을 하게 됐고 영역은 다 달랐습니다. 황인수 선수는 로드 에프씨, 고석현 선수는 에이에프씨, 유주상 선수도 에이에프씨, 뭐 이렇게 영역이 좀 달랐죠.
음. 팀 스턴건에서 같이 훈련하다가 이렇게 갈라진 거죠?
그렇죠.
네.
그게 팀 스턴건이 이제 내부적으로 갈등이 좀 생기면서 팀 스턴건을 나온 선수들이 있었고 팀 스턴건에 남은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네. 음.
나온 선수가 황인수, 유주, 유주상 둘이가 이제 따로 훈련을 하게 되고, 고석현 선수는 남아서 지금 이제 팀 스턴건에서 하바스 엠엠에이로 팀의 이름이 바뀌었죠.
음. 음. 네.
하바스 MMA 소속으로 계속 남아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세 명의 운명은 그런 식으로 좀 갈리게 됩니다. 어.
음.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갈리게 되면서 황인수 선수는 조금은 이 선수 생활에 대한 약간 회의? 워낙 어, 안 좋은 악플도 많이 받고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뭐 사업도 해서 좀 돈도 벌어야 되고 이런 생각 때문에 거리를 좀 두고 있었던 거고, 고석현 유주상 선수는 그래도 어떻게든 계속 경력을 쌓아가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음. 음.
그런데 제일 먼저 고석현 선수가 유에프씨에 발을 디디게 됩니다. 그게 작년 컨텐더 시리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컨텐더 시리즈에 출전을 한 선수가 두 번째였거든요. 고석현이 작년에 나가서 브라질 선수, 무패 선수를 판정으로 멋지게 잡아내고 계약서를 따낸 거죠. 이 순간 이제 황인수 선수한테는 불꽃을 튀기게 한 계기가 된 거죠.
음.
어? 어, 내 친구 석현이가 유에프씨를 갔네. 아, 나도 석현이처럼 계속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 지금이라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그 순간 이제 지에프엔 두 번째 대회 오퍼가 이제 오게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고, 유주상 선수는 에이에프씨에서 계속 활동을 하다가 일본 히트에서까지 챔피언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두 단체, 한일 두 단체 챔피언에 오르면서 어느 정도 이제 명분을 쌓아요. 근데 사실 상대들이 엄청 강한 상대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UFC 쪽에서 아, 얘 괜찮은데? 얘 좋은데? 레이더 돌렸을 때 딱 걸리는 어떤 주요한 인물은 아니었어요.
음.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유주상한테 손을 내밀어 준 사람이 정찬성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지에프엔 첫 번째 대회를 열면서 중량감 있는 선수를 메인 이벤트에 세워야 되는데 딱히 주변에는 안 보이고 유주상이라는 요 카드를 써본 거죠. 근데 유주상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두 번째 대회에서는 또 멋지게 케이오를 보여주면서 데이나 화이트 대표 Looking for Fight 발탁이 됐죠. 이렇게 이제 흘러온 겁니다. 근데 그 서로 자극을 주는 사이들이기 때문에 고석현의 UFC 데뷔 그리고 유주상의 이십팔 조 데뷔, 그럼 지금 황인수는 얼마나 지금 타오르고 있겠습니까?
그쵸. 네네네. 동기부여가 엄청나게.
엄청나죠.
네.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친구들 사이에 질투라기보다는 경쟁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황인수 선수는 이 둘을 엄청 애틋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음.
같은 동갑이고 같이 어려울 때 훈련을 같이 했던 중마고우 같은 불알 친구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이들이 꾸준히 노력해서 여기까지 갔으니 내가 그 중간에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지금 불꽃이 타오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컨텐더 시리즈에 구월에 이제 출전을 하게 되는데 아마 지금 칼을 갈고 있을 겁니다.
네. 아, 예, 그쵸. 더더욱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고석현 선수가 데뷔전을 앞두고 있고 거기서 이기고 황인수 선수도 결과가 좋다면은 구십삼 년, 구십사 년생들이 국내 격투기를 좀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예.
상상을 해보면 황인수 선수가 컨텐더 시리즈에서 발탁이 되고 세 선수 모두 유에프씨에서 활동을 하는데 한 대회에 나온다.
네. 네. 음.
상상을 할 수 있잖아요. 한국 대회.
아, 한국 대회요?
뭐 만약에 중계권, 그러니까 내년이나 내후년에 중계권사가
음. 그러니까 중계권 협상할 때 무조건 들어가잖아요, 그런 게.
아, 그 권리는 무조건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포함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그거를 씨제이가 원래 갖고 있는데 한번 하려다가 취소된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이번에 만약에 재계약하는 중계권사, 뭐 씨제이가 다시 재계약할 수 있는 건데 한국 대회를 좀 열었을 때 이 세 명이 나란히 출전을 한다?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스토리 라인들이 쫙.
음.
고석현의 데뷔전 상대가 좀 빡세가지고 오반 엘리엇, 오반 엘리엇이 작년에 삼 연승 했어요.
아, 그쵸. 네. 네. 아, 예.
유에프씨에서. 기세라는 걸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 경기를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분위기상은 유주상 선수가 제일 치고 올라가기가 좋지 않을까.
음. 네.
통계적으로 봤을 때 페더급까지는 경량급으로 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라이트급도 이제 동양인 입장에서는 이것도 중량급이야 사실. 페더급까지는 경량급으로 본다면 우리나라 선수들이 제일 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잘 활약할 수 있는 체급이란 말이죠. 페더급이. 중량급도 좀 쉽지 않은 어떤 가시밭길이다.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봤을 때 유주상 선수가 좋은 출발도 보였고 좀 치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황인수 선수나 유주상 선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팀 스턴건에서 좀 부족했던 결핍을 느꼈던 부분들을 정찬성 대표가 너무 잘 채워주고 있으니까 오히려 그게 엄청난 자기한테는 은혜, 매력 이런 걸로 다가오나 봐요.
에, 음,
그러니까 지금도 좀비 주니어 뭐 이런 리스펙들 보면 그거에 대한 약간 그런 결핍 그리고 그걸 원했던 그, 그 무엇 그것을 채워주고 있다. 더 단단해지고 있다. 약간 그쪽 라인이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김동현 선수, 김동현 우리 자문위원, 고문 하바스 엠엠에이에서 역할은 그런 건데 김동현 선수는 실제로는 이제 앞장서서 나서는 리더가 아니니까 지금의 경쟁은 어떻게 보면 이정원, 정찬성 둘이죠.
네, 네, 음, 음,
근데 이 아직까지는 팩트 위주로만 제가 조금 말씀드린 거고 제 opinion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가 되려면 그래도 좀 더 자료조사나 팩트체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쵸. 더 취재도 하고, 예.
예.
민감한 부분이니까요.
그쵸. 근데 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팩트죠.
음,
뭐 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건데 정리만 제가 해드린 거고.
음, 어, 그럼요. 네, 네,
근데 이 세 명의 동갑내기 친구들은 아마 한국 엠엠에이를 좀 이끌고 갈 겁니다.
그쵸.
한동안.
네, 맞습니다.
지금은 선두에는 박준용이라는 듬직한 또, 어, 선배가 있고 그, 그 뒤를 따라가는 여러 선수들이 있는데 뭐 황인수 선수가 이제 UFC 가야 되겠지만 가게 된다면 세 명이 한국의 이 UFC 대회라든가 UFC 인기라든가 이런 걸 다 짊어지고 끌어갈 어떤 삼두마차가 되기를.
음, 알겠습니다. 저희가 고석현 선수랑 박준용 선수의 프리뷰는 다음 녹화 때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